오늘은 창원 용호동에 있는 쌈밥집 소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곳은 주위에 관공서가 많아서 점심시간에는 줄을 서야 하니 감안하시거나 점심시간은 살짝 피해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위치는 롯데 종합상가 이 층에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영등포 갈비탕도 맛집이니 다음에 기회 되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어, 상호는 롯데 쌈밥식당입니다. 노포의 상징인 간판 전화번호가 두 자리네요. 일요일은 쉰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쌈밥 전문이라 메뉴가 다초간하니 좋습니다. 저는 쌈밥에 수육 중짜를 주문했습니다. 오늘도 빠지지 않는 원산지 인증샷. 쌈밥집은 일단 기본적으로 쌈장 소스들이 맛있어야 합니다. 요건 쌈밥에 시키면 기본으로 나오는 수육인데 양이 좀 아쉬워서 네 명이 먹기에는 어, 작아요. 그래서 추가로 수육을 주문했습니다. 호박잎 삶은 거랑 김 그리고 강 된장도 나옵니다. 쌉싸름한 당귀잎이랑 상추도 나옵니다. 우거지 된장찌개도 나오고, 요건 무슨 나물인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배추 잎이랑 다시마 그리고 케일 잎 데친 것도 나옵니다. 쌈밥집이라 쌈 종류가 다양하네요. 고등어구이도 나옵니다. 저도 나이를 먹으니 이런 반찬들이 참 정감가고 좋더라고요. 회무침 회는 대만돔이라고 하는데 난생 처음 접해봅니다. 청국장도 한 뚝배기 나오네요. 청국장 콩이 국산이 아닌 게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뭐 삼삼하게 구수하게 맛있더라고요. 추가로 주문한 수육 중짜 사이즈 나왔습니다. 배추 겉절이도 참 맛있어 보이네요. 바삭하게 잘 구워진 파전이 마지막으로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 상 차려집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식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거지 잎은 부드럽고 줄기는 살짝 식감이 있습니다. 간은 전체적으로 슴슴하게 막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두툼하게 한 젓가락 밥에 올려 먹으면 진짜 밥도둑입니다. 이미 눈으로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이번에는 호박 잎으로 쌈을 싸먹어 보겠습니다. 요 깔치 속젓이 제대로 곰싸가서 맛이 그만이네요. 이런 음식들은 왜 나이를 먹을수록 더 맛있어질까요?
대만두부를 무친 회무침은 제 입에는 별로라 패스합니다. 하지만 쌈밥은 이것저것 넣어 먹는 재미가 솔솔하죠. 쌈을 쌀 때 다양하게 싸서 먹으니 매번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재미가 쌈밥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수육도 부드럽고 깔끔하게 잘 삶아져서 맛있어요. 배추 겉절이랑 같이 먹으니 완전 존맛탱. 수육 말고 불고기도 있던데 소고기가 미국산이라서 저는 패스합니다. 달큰한 알 배추쌈에 갈치 속젓 너무 맛있어요. 고기 좋아하신다면 수육은 살짝 욕심내어서 추가로 주문해도 좋을 것 같아요. 건강도 좋지만 고기도 든든히 먹어줘야 뭔가 배가 차는 느낌 아니겠습니까? 사실 엄마가 자주 해주셔서 익숙한 맛이지만 혹시나 고향의 맛이 그리우신 분이라면 아주 아주 만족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화려한 맛을 내지는 않지만 전체적으로 구성이 좋고 평소에 잘 맛볼 수 없는 건강한 반찬들로 잘 차려진 곳이라 저는 만족하며 잘 먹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땡초를 많이 넣어서 매콤한 맛들이 강해요. 제가 맵찔이라 그럴 수 있으니 이 점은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침 점심으로 식당 이모님들께서 국수로 식사를 하시던데 맛보라고 주셔서 살짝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메뉴는 없어요. 고기에 지친 어느 날 문득 내 건강이 걱정될 때, 엄마가 해주신 반찬들이 문득 생각날 때 이곳을 살짝 추천드려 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급급이티비의 급급이었습니다.